목욕하러 가자. 내려가. 호도야, 기다려, 기다려. 가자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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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안 돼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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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사이즈가 안 보여. 정신 안 차려.
안 돼. 가만히 있어. 아, 그 간식 같은 거 사야 되는데.
얘 이거 봐. 얘, 얘 아까 막 고개 깨우뚱깨우뚱 거려.
예, 혈통견이에요. 혈통서까지 예예예.
어, 얘, 얘가?
예. 혈통서 첨부되는.
아니 쟤 진짜 귀여워 쟤 봐봐. 얘, 얘 진짜 예쁘게 생겼다.
아, 귀엽다.
봐봐, 잠깐만 보자. 어?
네. 어, 면허.
옛날 우리 집에 이, 이, 이 색깔 키웠었는데. 어?
어?
아니야? 여기다. 아, 어, 여기다 넣으셔야 할 것 같아. 여기 여기다.
다 팔아먹어.
<laughs> 치워.
이쁘게 굉장히 이쁘네.
어.